반갑습니다 여러분, 인생음악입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상평통보 고전들 수집세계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출발! 네, 오늘 소개할 고전들은 제가 이제 며칠 동안 수집한 고전들이 어, 또 이렇게 들어왔는데 그거 이제 앨범에다가 하나씩 정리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이제 며칠 동안 구매한 것들, 뭐 구매한 것도 있고 뭐 출토한 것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다 있어요. 뭐 지금 보시면 뭐 함 황자, 함 천자문전 황자, 뭐 중영전 열자, 그 다음에 통, 하부수 우진캐전 그런 거, 그 다음에 이제 요 당일전들, 당일전 뭐 호, 훈, 호, 이게 지금 이제 제가 그 뭐지 그 전에 수집을 못했던 것들, 수집을 못했던 것들 중에서 이제 줄치기, 줄치기용으로 이제 빼놓은 겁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상, 황자, 상황자 이것도 있고, 뭐 진위전, 어, 전 장자도 있고요. 그다음 뭐 총자, 함자, 진자 뭐 이런 식으로 지금 돼 있는데, 요거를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관을 하냐면, 어, 당오전은 당오전대로 이런 식으로 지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 여기 당오전이라고 되어 있는 앨범입니다. 이 앨범에 보시면 이렇게 지금 정리가 돼 있고, 이 앨범에는 악전인 춘자와 어, 저기 경자전은 빠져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호자전 제가 이 무보호전 십 번이 없었는데 십 번을 하나 구해서 이렇게 넣어놨습니다. 뭐 지금 아직 다 수집을 못했는데 뭐 차차 이제 채워가는 거죠, 하나씩. 지금 뭐 일, 이 번, 이 번이 없어요. 삼, 사, 오, 육, 칠, 팔, 팔 번도 없네요. 구십 이런 식으로 지금 돼 있는데 사 번도 차후에 새로 구해야 되고요. 상태가 안 좋아요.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 당오전은 앨범에 이렇게 넣어놨고요. 그리고 요거 두 개, 요거 세 개, 요거 네 개까지는 이제 당이 천자문전이죠. 당이 천자문전도 이렇게 앨범에 보시면 당이 천자문전 공기선수 전총 평보해 해서, 아 이거 당이 하부 이전이구나. 이런 앨범이 많으니까 좀 헷갈려요. 요거네요, 요거 당이 천자문전 개상선령 전총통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요것도 이렇게 열어보면 이런 식으로 뭐 개성, 선해청 뭐 이렇게 쭉 돼 있어요. 그래서 지금 상자는 이제 경상감영이죠. 경상감영에 요 상자 이번에 수집한 거 상황이죠. 이것도 이제 상자전 이렇게 한 점을 넣습니다. 그리고 지금 상자전은 제가 이렇게 여덟 점 정도밖에 수집을 못했어요. 그나마 상태 좋은 거 뭐 한두 점 빼고는 없죠. 그 다음이 이제 전자, 제일 가까운 전자 여기 있다. 전라감영. 이제 전라감영은 한 페이지, 두 페이지째 지금 수집을 중에 있고, 지금 이렇게 또 빈칸에 전 장자를 하나 또 넣습니다. 뭐 전자전은 좀 이렇게 있긴 있는데 아직 완집을 다 못했어요. 이게 개수로는 딱 봐도 완집할 개수가 되는데 아직 완집을 못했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어, 함자가 앞쪽에 있나? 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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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열. 함자는, 아, 함자는 저쪽 다른, 다른 앨범에 있어요. 다른 앨범에. 그 다음에 이제 토, 이거, 이거, 우진캐전, 통 우진캐전, 여기다 또 이렇게 하나를 또 채워서 지금 우진캐전은 딱 한 판, 한 판 지금 만들었습니다. 딱 스무 개죠. 요거 이제 다른, 다른 종류고. 그렇게 해서 이렇게 또 앨범에서 또 넣어놓고요. 그리고 함자는 이게, 어, 천자문전이 종류가 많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따로 빼놨나 봐요. 호, 훈, 함으로 해갖고 호자, 훈자, 함자 이렇게 지금 세 개로 해서 해놨어요. 여기는 이제 호자전, 그리고 그 밑에 이제 함자전, 이게 함자전 들어가 있고, 그래서 이 호, 황자, 황자도 또 여기다 이렇게 넣습니다. 이게 고전 수집하다 보니까 앨범이 점점 늘어나요. 처음에 앨범 제가 가진 게 두 개밖에 없었거든요. 지금 앨범 개수만 해도, 어, 상평통보 놓는 앨범 개수만 해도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세, 열네, 열다섯 개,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한 열아홉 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laughs> 많죠? 그리고 요거는 이제 중형전, 이제 중형전들만 들어가 있어요. 뭐 금 천자문전 해서 들어가 있고, 여기는 이제 금 하부 이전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금 천자문전 이렇게 있죠. 이 천자문전에 이번에 이 열자를 출토하신 걸 누가 보내주셨는데 이 열자가 없었던 거였어요. 그래서 이렇게 열자도 채워 넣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또 여기는 이제 중형전들만 들어가는 거. 이게 지금 중형전 지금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가고요. 어, 또 종류가 많은, 개수가 많고 좀 많은 영자전 같은 경우 또 제가 따로 또 앨범에다가 해서 넣어놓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춘자전, 경자전, 당오전을 넣어야 됩니다. 그거는 이 앨범이에요. 지금 보시면 당오전, 춘자, 경자 돼 있죠. 어, 이번 거는 제가 경자전은 다 그냥 꾸러미에다가 묶어놨고요. 여기 지금 이제 다 경자전들 이렇게 들어가 있고, 여기까지가 경자전 넣어놨고요. 그 다음에 이제 춘자전을 여기서부터 이렇게 넣어놨어요. 근데 아직 춘자전은 제가 오성도락에서 분류를 못했거든요. 분류를 못한 이유가 너무 악전이다 보니까 그냥 분류 안 하고 그냥 일단 다 넣어놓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 들어온 춘자전들 이렇게 넣어놓고, 그 다음에 이 하월표전은 제가 없던 거, 없던 거였는데 이 친구도 그냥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놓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춘, 경자전, 춘자전도 넣어놨고, 그 다음에 이제 문제가 이 당일전들인데, 이 당일전들은 제가 지금, 어, 이렇게 훈자전 따로, 당일 훈자전, 그리고 당일 호, 호자전 따로. 그 다음에 이제 어우, 이 친구, 아, 이 친구 지금 막 지금 엉망진창 됐어요. 이렇게 해서 지금 당일전들 넣어놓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는 호자 순자전 빼고 뭐 진짜 함자, 일단은 총자, 오늘 들어갈 친구들, 어, <clears throat> 이렇게 들어갈 친구들이 다섯 개가 있네요. 다섯 개인데, 음, 제일 가깝게 보이는 친구가 뭐가 있을까? 총총 선, 선 이팔팔, 이팔팔, 이팔팔이 제일 가까운 것 같아요. 이팔팔, 여기가 송이 이팔구니까 이팔팔은 이쯤에 있을 건데, 에이, 어디 갔냐? 이것도 제가 막 엉망으로 해놨는데, 해놨네. 순서대로 해놓는다고 했는데 어디로 떨어져 나갔나? 아니면 이게 선자전을 제가 하나밖에 수집을 못해서 아마 따로 그냥 넣어놨나 봐요. 그때 뭐, 아, 선자전 여기 하나 들어가 있네요. 아, 여기 있었는데 여기 라벨 붙어놓은 게 어디로 떨어져 날아갔어요. 그래서 지금 선자전 사 번이 하나 있었고, 이제 이 번, 이 번도 하나 그냥 이렇게 넣어놓습니다. 그러고 나서, 어, 함자전, 함자전은 제가, 어, 일서부터 사 번까지, 요거는 네 종이거든요. 요 함자전은 일서부터 사까지 이렇게 네 종류로 돼 있어서, 어, 완집을 했었는데, 지금 보니까 제가 수집한 일 번보다 요게 더 상태가 좀 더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좀 함자전은 갖고 있다가 나중에, 어, 또 수집하시는 분들 중에 없다는 분들하고 또 이렇게 교환으로 또 이렇게 쓸 수 있는 그런 거고요. 그 다음에 이사일이면 앞쪽인데 진, 진짜전이네. 어, 진, 진짜전 요것도 여기다가 그냥 이렇게 꽂아 놓습니다. 진짜전. 그리고 나서 이제 청자전인데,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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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이사사, 이사사, 총 여기네. 여긴데 두 개 다 일 표전, 두 개 다 일 표전, 일 표전 쪽이네. 요것도 상태가 좋아서, 어, 어떤 게 나중에 요거보다 지금 제가 요게 더 상태가 좋죠. 그래서 이제 나중에 이제, 어, 좀 더 세분화되게 앨범을 좀 넉넉하게 해서 할 때 이 친구가 상태 좋은 거로 남아 있으면 하는 바람에, 요것도 지금 보시면, 아, 제가 기존에 수집했던, 어, 요 청자전 요거보다 요게 더 상태가 좋죠. 그래서 제가 이제 요런 것들은 따로 이렇게 넣어놨다가 나중에 한 판 제대로 작업할 때 그때 이제 채우는 용으로 쓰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식으로 정리가 됐고, 지금 그래서 나머지 거 이렇게 들어갔고, 그 다음에 이제 기존에 없었던 뭐 호자나 이런 거는, 아, 이게 양이 광대에서 찾아 넣기도 힘들어요. 어, 요거 같은 경우 호-, 훈자전, 훈자전 내가 삼 번을 저기다 넣나 여기다 넣나 모르겠어요. 하도, 하도 제가 막 저걸 해서 어, 봅시다. 삼일오. 아, 여기다 빼놨네. 여기다 빼놨는데 지금 보시면 일 번, 이 번 없고 삼 번. 이게 제가 삼 번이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없었던 삼 번을 여기다 이렇게 꽂아주고 사 번, 오 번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또 이것도 이제 차차. 요게 훈자전이 아마 일부터 육 번까지 있는 건데 제가 이제 나머지 이제 지금 못 구한 건 이 번, 육 번만 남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번, 육 번 나중에 되면 또 이렇게 채워서 넣는 그런 기회가 왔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어, 그리고 호천, 아, 훈천, 공, 중, 정, 천, 천 오 번. 에? 뭐지? 호천 오 번이 있는데 왜 얘를 홀더 처리해놨지? 아이, 모르겠네. 제가 이렇게 정신이 없어요 요새. 그래서 이 훈자전도 이렇게 하나를 채우고, 그리고 이제 호자전, 이렇게 호자전 네 개 남은 것 중에서, 아, 이것도 진짜 앨범, 앨범을 정말 딱 구해서, 아, 이렇게 딱 한 페이지별로 딱딱 넣어놓고 싶은 그런 마음은 굴뚝 같으나 앨범 값도 진짜 장난 아니고요. 홀더 값도 만만치 않고요. 아, 이거 수집할 때 종류가 너무 많다 보니까 이런 또 어려움이 또 있더라고요. 뭐 남들은 그냥 꾸러미채로 모아서 모아 놓으라고 하는데, 아, 그렇게 되면 제가 뭐가 없는지를 모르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런 식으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제일 빠른 번호 수집한 게 이구오 번, 이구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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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구오 넘어가자. 이구오, 이구오 여기다. 황 칠 번, 호황 좌측에, 아, 우측에 칠 번이죠. 지금 뭐 일 번, 일 번 이렇게, 이렇게 띄워놔서 봐야 돼요. 일 번 없고 삼 번 없고 사 번 없고 그 다음에 육, 칠 이렇게 해서 지금 칠 번 빈칸을 또 이렇게 하나 채워 놓는 거죠. 근데 요것도 이렇게 보시면 일삼오, 네, 일삼사 번 요 세 개만 모으면 이제 완집이 될 수 있는 그런 거고요. 그 다음에 삼공육 번, 아이고 이거 삼공육 번, 어? 삼공육, 삼공육, 삼공삼, 왜 여기는 삼공삼, 삼공육 뭐 이러냐? 삼공오, 아, 이거, 이거 저번에 뜯을 때, 뜯어서 할 때 제가 아마 밀어 넣었나 본데, 그래서 아마 이게 삼공육가 뒤로 가 있을 것 같다. 아, 여기 있네. 이게 왜냐면 저번에 앨범 정리하다가, 어, 제가 뒤쪽으로 아마 넘겨놨던 거예요. 이것도 호왕 칠 번, 지금 호왕 칠 번도 없는 거예요. 호왕 일, 이, 삼, 사, 어, 오, 어, 육 번이 없, 아, 육 번 대신 다른 거 넣었고, 그 다음에 칠 번이 없던 거. 그래서 이제 이렇게 또 칠 번도 채웠고, 지금 육, 팔 번만 또 수집을 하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삼일공, 삼일공, 십, 삼일공, 훈, 훈문, 훈문 칠 번. 이게 훈문 칠 번인데 지금 에이, 대충 여기다 꽂아 놓으라고요. 왜냐면 요거 아직 정리를 제가 다 못한 거예요, 지금 이렇게 막 노는 거는. 그 다음에 삼삼삼, 이거 훈자네? 훈자인데 왜 내가 아까 안 넣었지? 이렇게 해서 또 호자전도 이렇게 채워놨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호 당일전 같은 경우도 이런 식으로 지금 해서, 어, 오성도록에 형광펜으로 지워가면서 제가 저걸 하는 거죠. 이제 하나씩 계속 채워가는 거죠. 어, 오늘 또 이렇게, 어, 또 상평통보 수집한 것들 앨범 정리하는 거를 한번 보여드렸는데, 이 앨범이 어우, 무게도 엄청 나가고요. 또 또한 이게 또 정리도 상당히 힘들어요. 뭐 다 아시겠지만 제가 지금 앨범을 한 세 권, 네 권 정도 터뜨렸어요. 왜냐하면 진짜 꽉꽉꽉꽉 채워서 보통 앨범 하나 이백 개 정도씩 들어가는데 제가 거기다가 속지만 사갖고 사백 개씩 막 때려 넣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느 순간에 앨범이 이제 그 무게도 못 버티고 이 압력도 못 버텨갖고 앨범이 그냥 퍽퍽 터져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지금까지 앨범 터진 게 둘, 넷, 다섯 권 정도가 돼요. 그 뒤로는 이렇게 조금씩 분산을 했는데도 또 수집을 하다 보니까 또 새롭게 생기는 것들을 계속 넣다 보니까 얘도 지금 또 이제 한계점이 다다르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또 앨범도 또 차차 또 해서 또 늘어날 것 같고요. 아, 고전 수집 정말 이게 참 어려운 것 같아요. 뭐 남들처럼 편하게 그냥 꾸러미로 해서 모아두면 참 좋은데, 저는 그런 방식보다는 차라리 이 방식이 낫더라고요. 어, 오늘도 이렇게 또 별거 아닌 영상을 또 정말 길게 찍었습니다. 그래도 항상 시청해주시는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드리며 인생이막에는 또 내 새로운 고전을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